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 김치 어포기를 셋이서 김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막내하고 우리 사이하고 나하고 셋이서 하고 있는데 어, 자기 거는 자기가 양념을 발라서 가져가라 했더니 우리 막내는 막 덤벅덤벅 바르고 우리 사이는 그래도 장먹기 아까운지 조금씩을 바르고 있어서 많이 바르라고 했더니 어, 아낀다고 그런데 양념 모자랄까봐 이만큼 우리 사이가 살림꾼입니다. 그래도 양념 많이 바르는 사람이 더 잘한다고 우리 막내한테 칭찬을 했습니다.
이거 제가 한 거예요, 아버지.
음, 음.
칭찬받았어요, 방금.
제대로 발랐는데, 아주.
네. 재밌어요. 이게. 이게 만약에 너무 많으면 힘들겠지만 적당히 하니까
음, 요걸
음.
재밌어요.
이제 이렇게만 할 거야 내가.
이거 스트레스도 풀리는데요. 꼭 누구 대가리 잡고 이거 흔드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머리카락 잡고. 야, 이 가시나야! 야, 이 가시나야! 어? <laughs> 스트레스도 풀립니다. 미나야.
제일 좋단다 우리 유수랑이.
키득키득.
김장은 즐겁게 가족끼리
원래
모든 가족이나 친구나 그 자리에 없으면 안 됩니다. 아 재밌어.
아이고 흘렀다.
냠냠냠. 와 진짜 불이 그냥 기가 막히다. 야, 야, 또 하나 완성.
야, 아주, 아주 탐스럽다, 아주.
그죠?
이야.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음.
야 <laughs> 머리끄댕이 좀 잡아주고 요렇게 마무리
야,
이렇게 해서 이제 저 먹을 거는 다 됐습니다.
음 그럼 너는 장갑 벗고
이제 아니죠. 또 다른 거 남은 것도 해야죠.
그 저쪽으로.
네. 저 거, 제 거 다 했다고 손을 떼면 안 되죠.
아니 아니 이거 양념이 많지도 않아.
이렇게 물을 또 중간에 중간에 물을 켜켜이.
한번 봐봐 이거. 이제 우리 먹을 거 접시 한 개 가와갖고 먹을 거 좀 덜어놔야 돼.
응.
쌈 먹을 거.
근데 엄마 이거 나 뚜껑 어디 있어요?
뚜껑 있을걸?
엄마 나 진짜 알차게 담았다. <laughs> 무까지.
저기 저기 있지 저게 빨딱 서가 있는 거.
이게 뭐야? 이거야 엄마?
뭐?
이거?
응.
이거 안 닦아도 되나? 안 씻어도 되나?
한번 흔들어 와. 다 씻고 왔는데 한번 흔들면 좋지. 고양이 털이, 응, 고양이 털이 묻었어도 묻었을 건데.
엄마 이거 접시 여기다 냅둘게 일단. 아 나 이놈의 비염.
음, 김장 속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응, 아니 안 많아.
안 많아요?
아이고 안 많아 안 많아 절대 안 많다.
우리 이거 두 박스 한 거네요?
응. 여기 또 있나 아직?
음, 저기.
저거만 이제 하면 되지. 그 접, 저 접시 일로 성게 좀 주라.
잠깐만.
응. 안 많아 이거 절대 안 많다.
아니,
오늘 한 게 김장한 게 제일 맛있어 보이는데요.
그래요?
음, 오늘 맛있을 것 같아요.
응?
우리는 이렇게 막내랑 나랑 수다를 부려가면서 열심히 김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막내는 또 카메라 들이대고 뭐를 찍나. <laughs> 우리 사이 정말로 일 잘합니다. 요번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하니까 너무 재밌고 힘도 안 들고 너무 좋네요. 우리 신랑은 뒤에서 지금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정말 맛있는 김치 올해도 맛있겠죠? <laughs> 요거 한번 보세요. 너무 맛있게 생겼잖아요. 우리 사이가 이렇게 얌전하게 잘 버무렸습니다. <laughs>
이게 접시가 너무 작다. 안 돼.
이건 약간 안 절여졌네.
응. 그거는 좀 많이 발라야 될 거야.
응. 내가 이거 배추 두 개를 가져가면 양념 남, 남을 것 같아.
응.
응. 이게 또 다 이렇게 무, 무치는 것도 맛있는데 이렇게 따로 이렇게 해서 쌈으로 싸서 드시는 것도 되게 묘미예요.
응. 싸, 싸먹는 게 더 맛있어. 맞아. 응, 맞아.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얘 딱 띄워가지고 이거 넣고 거기다가 보쌈 딱 넣어갖고 탁 해갖고 막걸리 탁 하면 촥 오늘 그렇게 끝! 그렇게 먹을 거예요.
어.
유서방 이거 좋아하잖아.
일단 때깔
무.
어, 좋아요.
보세요. 그렇게 먹어요, 우리.
한 통을 생으로 먹어. 놔놓고 생으로 먹는 것도 맛있어, 겨울에는.
네.
요새 담는 김치가 맛있어. 초가을에 담는 것보다. 겨울 배추가 훨씬 맛있어.
엄마 이것도 있네.
뭐, 어, 그거는 이제 양념 나오면 닦으려 그랬는데, 양념이 안 남겠네. 아, 듬뿍듬뿍 발라갖고.
그럴 줄 알고 조금 대충 말았어요. 혹시 몰라서.
아니야, 많이 발라. 덜 바른 증거는 나중에 이제 저거 하면 돼. 우리는 이렇게 맛있게 김장을 잘하고요. 이제 남은 배추는 한 두세 포기 남겨놨다가 양념해가지고 목살을 잘 삶아서 막걸리 한 잔 할 겁니다. 굴도 별도로 좀 남겨놨다가 요 양념장에 대고 해가지고 먹는 김치 너무 맛있습니다.